예, 저 개혁신당의 원내대표 맡고 있는 천하람 의원이라고 합니다. 제가 86년생이고 올해 우리 나이로는 40이고요. 윤석열 나이로는 39입니다. 평범한 하루였고요. 그날 제가 이제 여당의, 당시 여당이죠. 국민의힘 소속의 의원님들하고 저녁 식사를 편하게 하고 술도 몇 잔 했던 것 같고요. 많이는 아니고 몇 잔 하고 그때 그런 얘기 했던 것 같아요. 김건희 여사를 좀 분리시켜야 될 것 같다. 특검도 좀 받고 처벌도 좀 받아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야 뭐 조국 전 대표를 포함해서 여야 가리지 않고 수사를 했다라고 하는 그 아이덴티티를 조금이라도 살릴 수 있지 않겠냐. 김건희 여사에게 엄격한 태도를 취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집에 도착해서 아들이랑 좀 놀고 그러느라고 휴대폰을 약간 던져놨었어요. 아들이 초등학교 3학년인데 아빠가 집에 와서 같이 게임하는 거를 이제 굉장히 뭐 좋아하기 때문에 저도 집에 와서는 휴대폰을 잘 안 보고 있었던 것 같고요. 이제 제 와이프가 전화가 끝없이 온다고 저한테 휴대폰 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다고 이제 건네줘서 보니까 부재중 전화가 이미 뭐 정확히 몇 통인지 기억나지 않지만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바로 이제 포털에 접속해서 뉴스를 봤더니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했다라고 돼 있어서 뭐 깜짝 놀라게 됐습니다. 저는 사실 법조인 출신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헌법을 공부할 때 뭐 비상계엄과 경비계엄 뭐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해요. 물론 아무도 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열심히 공부하지 않습니다. 시험에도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근데 우리나라의 계엄을 선포할 요건이 될까? 너무 <laughs> 법조인스러운 생각이지만 그런 생각하면서 당시에 이제 좀 정신없는 상황이긴 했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당시에 지도부도 다 국회로 일단은 모이는 걸로 하자라고 해서 바로 이준석 의원에게도 어디 쪽에 있냐, 뭐 어떻게 할 거냐, 그러니까 뭐 이동은 어떻게 할 거냐, 뭐 이런 식으로 상의를 했던 것 같습니다. 아들이 이제 갑자기 아빠가 밤중에 나간다고 하니까 조금 전까지는 아빠가 놀다가 이제 막 심각하게 옷 갈아입고 뭐 나간다 그러고 엄마도 걱정하고 이러니까 이제 아빠 왜 갑자기 다시 회사 가야 되냐, 뭐 언제 다시 오는 거냐, 뭐 아들은 굉장히 걱정했던 것 같은데요. 저는 신변의 위협까지 있겠나 하는 조금 안일한 생각을 했던 것 같긴 합니다.
저희 수행해 주시는 보좌관 비서관님께서도 굉장히 빨리 이제 저희 집 쪽으로 와주셔서 이제 저 차량을 타고 국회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됐고요. 도착이 가까워졌을 때는 봉쇄가 좀 심각하게 돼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차가 안 움직이고 그 앞에 이제 경찰 버스들도 워낙 많고 이러다 보니까 차라리 걸어가야겠다, 좀 이렇게 뛰어서 차라리 이동해야겠다라고 해서 거기서 내려서 이제 이미 저희 보좌진들이 어디서 담을 넘으면 좋을지를 알아봐 놓은 상황이었습니다. 담이 제 생각보다 높기도 했고 제가 약간 뛰어오는 그런 상황이었어서 제가 평소에 운동을 잘 안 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이렇게 훌쩍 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잘 이렇게 몇 번 잘 못 넘고 있으니까 시민분이 아예 이렇게 땅에 엎드려 주셔가지고 본인의 등을 밟고 올라가라고 그렇게 해주셔서 담은 넘었고요. 국회 안쪽에 젊은 경찰분들이 한 두 분 정도 계셨어요. 그러니까 그분 입장에서 갑자기 누가 쿵 떨어지니까 이제 무슨 일인가 해서 달려오시는 상황이었고 약간 잡아야 되나 이렇게 머뭇거리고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되게 큰 소리로 아, 현역 의원이라고 막지 말라고 하고 이제 저도 뛰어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뛰어가니까 그분들도 좀 포기하신, 그냥 약간 뭐 단념하신 뭐 그런 정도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많이 뛰었죠. 네. 네, 근래에 그렇게 그 입에서 정말 <laughs> 단내 나도록 뛴 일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그때는 정말 열심히 뛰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포고령 보면서부터 아, 이거는 진짜 좀 말이 안 된다는 생각을 바로 했던 것 같아요. 국회 정치 활동은 정지를 할 수가 없어요. 제가 아까 비상계엄은 시험에 안 나오기 때문에 공부를 열심히 안 했다고 말씀드렸지만 아무리 공부를 열심히 안 했어도 그 국회가 비상계엄을 해제할 수 있다라는 정도는 알고 있었거든요. 이게 가짜가 아니라면 윤석열 대통령도 법조인 출신인데 이걸 이따위로 만들 수가 있을까? 이렇게 한다고 해서 국회의원들이 뭐 겁을 먹고 쫄아서 뭐 활동을 그만할 거라고 생각했나? 그렇게 생각한다면 국회의원들을 너무 좀 우습게 <laughs> 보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들을 했었습니다. 평상시 본회의장은 국회의원이 아니면 출입이 굉장히 엄격하게 제한이 됩니다. 근데 한동훈 대표님이 들어와 계셔서 그것 좀 되게 특이했어요. 한동훈 대표님이 이제 뭐 막 이렇게 친한계 의원님들과 같이 막 이렇게 우르르 다니시기도 하고, 아무래도 당시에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이 더 좀 충격을 많이 받아 보였던 것 같아요. 다들 뭐 흥분도 돼 있었지만 동시에 낙심한 게 좀 느껴졌어요. 믿을 수 없는 일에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 일어났다. 그래서 아마 우리 완전 망했다, 뭐 약간 그런 표정들이었고, 실제로 이야기하면 거의 뭐 초상집 분위기 같은 상황들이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게 뭐 예를 들면 3분 5분 만에 뚫릴 것 같지는 않다. 그런 느낌을 저는 갖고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이 정말 그 징병제 국가라고 하는 것이 느껴지는 게 우리 국회를 방어하는 사람들, 뭐 국회 사무처, 당직자, 보좌진 다 해서 바리케이트를 굉장히 잘 쳤었어요. 이 본회의장 들어오는 부분도 바리케이트 굉장히 잘 치고 방어도 나름대로 체계적이었어요. 다 예비군들이 많으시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의장님이나 국회 사무처에서 좀 신중하게 하는 거를 지지하는 입장이었어요. 이준석 대표가 조금 빨리 오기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때 이제 멀리 조금 있었고, 제가 도착했을 때 이미 정족수를 충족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은 국회의원의 출입을 막았다라는 거를 좀 증거로 남겨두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이준석 의원이 그 해제 의결을 할 때까지는 못 들어왔는데 해제 의결이 되고 얼마 안 있다가 다행히 본회의장에 들어왔어요. 해제되고 군인들 빠지고 문제없이 마무리되는 거 보는 한 몇 시간 동안은 계속 같이 붙어 있었습니다. 완전체가 됐을 때 다들 뭐 맨날 보는 사람이라 원래 같으면 크게 반갑지 않은데 <laughs> 약간 반갑기도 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어쨌든 제가 들어와서 표결에 참여해서 다행이라는 생각들을 많이 했어요. 제가 개혁신당의 의원으로서 표결에 참여할 수 있어서 다행이었다? 그런 생각들을 저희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오히려 더 미웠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정치인이라는 거는 어떤 순간에도 정치적 계산을 합니다. 저를 포함해서 누구라도. 굉장히 많은 숫자의 민주당 의원들은 그 순간에 물론 공포도 느끼고 위기의식도 느꼈겠지만 그게 약간 지나고 나서는 해제가 되고 군인들이 물러난 이후에는 조기 대선의 가능성을 가장 먼저 떠올렸을 거예요. 이거는 이미 정권이 붕괴할 수 있는 선을 다 넘어섰다라는 걸 느꼈을 것이고, 저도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솔직히. 그런데 저는 그걸 넘어서서 윤석열 정부가 무너지고 인간 윤석열이 실패한 대통령으로 기록에 남는 거, 뭐 국가적으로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럴 수 있어요. 그거에 안타까운 건 아닙니다. 다만 대한민국의 보수 진영이라는 것 자체가 전부 무너져 내리고 있다는 생각을 했어요. 윤석열이라는 저 작자가 정말 대한민국의 보수를 절단내는구나. 그런 생각을 그때 당시에도 정말 많이 했습니다. 보수 정치라고 하는 거는 기존의 법과 제도를 사실 잘 지키면서 조금씩 개선해 나가자는 겁니다. 그러니까 준법이나 헌법 질서에 대한 존중 이런 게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 거예요. 그런데 보수 정치인 중에 대한민국이 제일 잘 보이는 게 국민의힘이 배출한 대통령인데 이 사람이 헌법 질서를 깡그리 무너뜨려 버리는 거잖아요. 이렇게 법치의 근간을 다 무너뜨려 버리니까 보수의 암흑기가 굉장히 길어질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진짜 엄청나게 원망스러웠어요. 진짜 윤석열이라는 인물이 뭐 진보 진영의 스파인가? 문재인 대통령이 보수 진영을 정말 깡그리 무너뜨려 버리라고 보낸 뭐 충신인가? 그런 어떤 망상까지 할 정도로 아주 원망스러웠습니다. 자기가 잘해서 득점을 하는 정치가 굉장히 오랜 기간 실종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한국 정치에서 새로운 거대 담론이 잘 나오지 않고 있고, 거대 담론을 이야기는 하죠. 뭐 이런저런 뭐 불평등을 해소하겠다는 뭐 진짜 성장이니 뭐 규제 개혁이니 뭐 자유니 뭐 이런 얘기들 막 해놓지만 국민들이 보셨을 때 이게 그렇게 설득력 있게 와닿진 않는 것 같아요. 니들이 그런 말을 할 자격이 있어? 그런 물음들이 이제 계속해서 넘쳐나는 것 같고, 결국은 그런 본질적인 어떤 자격과 설득력이 아니라 쟤들이 더 나빠요. 우리도 좀 나쁠지 모르겠지만 쟤들이 더 나쁘니까 우리 찍어주세요라고 하는 게 한국 정치에서 굉장히 좀 상당 기간 반복되지 않을까. 근데 그래도 예상하지 않았던 위기지만 어쨌든 위기가 발생하면 이겨내야 되는 것이고, 또 대한민국이 위기에 강한 나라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증명하는 그런 상황 아니었나. 그래서 앞으로는 다시는 <laughs> 이런 일을 누군가가 겪지 않도록 대한민국에 조금 더 나은 시스템을 만드는데도 함께 고민해 나가자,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